뭘 들지를 못.
뭐야?
왜 빡겜팟 하고 있냐?
히로시님이 돌아간대서 누가 돌아간다 하지 않았어요?
마지막 장이다 이제.
와, 저 극혐자 뭐냐 진짜.
누가 돌아간다 해가지고
이 소파한테 이 주먹이야 저.
와, 쌍주먹 어떻게 살아남지?
저 설마 3탱이면 진짜 개토 나오는데.
이런 게 취향입니까?
근다 낀 거 니가 어떻게 때릴 건데? 아, 근다 낀 거 어떻게 때릴 건데? 너 좀 보자.
와, 믿고 해야겠다.
이런 실력.
큰딜을 믿다니.
근데 믿으면 안 돼. 우리 엄마가 근데 믿지 말라 그랬어.
그런 가르침을?
음. 또 레벨업 했다.
이런 게 취향입니까?
방금 앰프 때리니까 바로 레벨업 하는데?
사업 가는 건 희망치 않아.
일단 2장 1티. 돌 설마 저거 닥테니? 맞네.
보일 개피야.
베이스 보면 빠지고.
빙고.
벨자 너 어디까지 가냐?
플레이.
내가 간 게 아니야.
Good.
아, 오케이.
이번
내가 아까 벨저한테 끌려간 거야.
오케이. 아, 둘이 칼소리가 똑같으니까.
건. 잡았네.
베이스 너.
타올라
어!
아, 성찬이랑 공격했어요. 옆에 도일 와요.
이거 그냥 빠진다.
아씨.
마틴 1장 1쇼 1바지. 노모자예요.
드니스랑.
어둠 속에 숨으세요.
됐다. 하네.
저만 찾을 수 있도록.
아, 근데 진짜 거짓말 싹 다 들어온 캐릭터라 해줄 수가 없네.
아, 우리 벨저님이 되게 힘들다. 저기 조합이 상대하기가.
우리 원딜 클레어랑 싸우기 힘들어. 드니스 나. 아, 왜 포탑 나야. 된다.
비표 2명 맞긴 했는데 가면 죽는다 이거.
마틴 방이다.
장마틴이야.
아, 저 한 번만.
이런 게 취향입니다.
아, 나 죽어.
딸피.
이번 무는 당신의 죽음.
해피.
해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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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나이스. 어, 나이스.
공도일이네.
돌 공이야?
어, 공도일이야.
바다.
마틴이 좀 방이야.
잡았어요?
벨저 마스터를 우습게 보지 마라 도일아.
나이스.
이런 게 취향입니까? 빙고.
한타 했으면 내가 풀피스를 막 다 먹을 뻔.
아, 돌달.
까비. 온다.
도일.
나이스. 근데 잡았죠?
나이스.
어어, 해면 받았구나.
이번 무는 이러시면 곤란합니다.
누가요?
어, 드니스 물었는데. 아, 내가 이거 칼레트 까져야겠다.
나이스.
더블 이번 무는 당신의 죽음입니다.
휴턴 봐요. 휴턴 조심.
잡았네. N.
천천히.
아, 씨발, 안 버려졌어. 휴톤.
끝이에요.
이번 의뢰 당신 죽음.
중앙에서 존나 오래 싸운다. 그만.
그니까. 분명히 우리 볼 거 다 봤는데. 마틴 너? 아니, 진짜 이거 도일.
이런 게 취향입니까?
드니스 컷.
뭐야, 이거.
빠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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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지자. 아이고.
건이 못 사나?
나 블링크 있는데.
아, 미친.
나 살았어. 아유, 진짜, 씨발.
우리 오히려 스텔라님이랑 벨저님이 안 들어가도 쟤네가 알아서 오지 않을까?
아, 나이스.
응, 맞아, 맞아. 어차피 쟤네 들어와야 돼가지고.
우리 그냥 수비적으로 하면 될 것 같은데 엘리셔랑 있어가지고.
맞기는 존나 오지. 근데 내가 저 쌍욕을 다 혼자서 막을 순 없다.
들어오는 거야. 같이 딜해줄게.
응? 도일이 공이었구나.
공도일.
네.
<coughs> 도일을 안 때려봐가지고 휴톤 받고.
벨저. 엘리 조심해라. 오른쪽 슬금슬금 뒤에 또 오는데?
휴토는 물면은 수락할 수 있긴 한데.
공격.
저 뭐야?
공격, 공격.
공격? 공 타면 가자.
아, 드니스 컷.
맞았나?
나이스!
나이스.
나이다.
가자, 이거 배달.
너무 오반데.
어, 저기 넘어갔네.
스텔라를 내비두고.
한피 아래. 아, 이거 나까지 가야겠다.
이런 게 취향입니까?
아니, 안 가도 이거.
야, 빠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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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짐.
아니, 아니야, 봐주려고. 봐줘. 아니. 뭐가
이런 건 부담스럽군요.
어, 도일 잡았어요? 딴 거, 딴 거, 딴 거.
어메 이번 의뢰 당신 죽음.
나 살아. 휴턴 너.
더블 킬.
나이스.
이런 건 부담스럽군요.
존나 세다.
그러니까. 나 옆에 가자.
근딜 믿어도 되겠는데요?
이런 건 이런 게 취향입니까?
그러니까.
뭐야, 근딜 잘하잖아.
진짜 씨발 하루 종일 참았네. 개 족같은 캐릭터들 진짜.
저기 조합이 저거라서 어쩔 수가 없음.
아 진짜 민김이 씨발.
조합이 우리 탱커만 고통받는 조합이야.
이장 나 이장 갔는데 너무 후회스럽다.
이런 게 취향입니까?
클리어 어딨어? 별 받아.
이런 건 부담스럽군요.
아, 저기 있어요?
난 가는 중.
갈게요.
네.
야.
빠져, 벨저 있어.
아, 안 되나?
건배.
어?
벨저 물 수 있나? 아까비.
아,
아깝소.
더 가면 안 돼, 더 가면 안 돼.
아, 교표링 찍긴 했는데. 아쉽네.
별 없는 사람. 우리 스텔라.
이런 건 부담스럽군요.
아, 나 별 15초 남음. 아, 다 있어, 씨부레.
나가 누구요? 이거 도이는 것 같은데 방금?
나 별 갱신 좀.
진심입니까? 여기 보입니까?
별 갱신 좀.
이런 건 부담스럽군요.
<laughs> 응?
춤 실한가?
이런 건 부담스럽군요.
공격?
나 ET바 나왔어 일단.
아,
클리어.
펀인가?
살려야 돼.
어?
개피, 클리어 개피. 드레스 개피, 드레스 개피.
페이지 잡았어요?
드레스 컷이고 나이스.
나 버려짐? 여기 돌 간다?
뭘 버려, 뭘 버려, 뭘 버려.
나 버려졌다고.
도일 반?
돌 컷이에요.
나이스.
이건
야, 너?
저절로 가.
아, 걸리네.
나 이거 배달하고 있겠음?
트루퍼 뭐죠?
공격, 공격, 공격.
이런 게 취향이다.
뺄게요.
트로파 반피.
잡았.
아, 너무 밀었네.
이런 게 취향입니까?
아, 맞다. 이거 잡기 안 돼.
뭐 하는 거야?
원맨쇼야.
건 이런 실.
말과 행동이 너무 다른걸? 벨자 날라가라!
뭐 하려고? 마야 맞추려고?
잡았네.
한번 뛰어요.
사실이에요.
이번
돌 조금 아픈디?
그냥 4번 긁을게요.
죽음.
돌 쳐서 빠지고.
아, 이거를 씨발 무적으로 빡이네.
저거 살릴 수 있을 것 같아. 아, 아니다.
아, 씨부레.
너무 그냥 눕지 말고 바로 갈게요.
아! 평타 씨발.
그냥 바로 내려오시죠.
나 블링크 있어, 근데 어차피.
미안하다고 하는
귀한도 빠지고.
아, 근데 근다야.
<coughs> 아, 금방은 할 게 없네.
지나가 버렸네 그냥.
아, 돌 딸인데 아깝다.
아, 그거 맞았는데? 비표 맞았는데?
근데 내가 지나가서 그래.
비표 맞았는데,
그 범위 밖으로.
비표 맞았는데, 안개 밖으로 나가버렸어.
<laughs>
아,
그래가지고, 그 유도가 안 됐어.
아, 근데 바지 이클립스 쓰기에는 S 바지가 너무 편해가지고.
에스버지가 사정거리는 건가요?
공속이에요, 플라 공속.
이런 게 취향입니까?
아, 공수. 플래시 공속이면 나쁘지 않지.
앞에 마틴.
아, 미친. 뭐야? Nice, thank you.
아, 이거 왜 이래?
도일 반피.
저 앞으로 갈게요.
도일 근데 근다야. 아, 뭐야, 씨발, 이 새끼.
<laughs> 지나가네. 나 스무스하네.
와, 존나 깜짝 놀랐. 나 개피여가지고.
좋아요. 좋습니다.
딴 거, 딴 거, 딴 거!
잡았네. 좋아요.
일단,
저 한번.
좋습니다. 이번 일은
아, 안 돼. 어디가?
아, 까비! 빼꽁.
올라가, 올라가!
이런 건 데이트는 끝났. 건배.
마틴 잡무했어, 뛸 때.
뭐야.
미친년 그 상황에. 도일 어디 있어?
몰라.
돌. 아, 여기, 여기, 여기.
아, 근데 호다다는 오래 힘들이 나가지고.
아, 뒤 존나 세다, 진짜.
이제 집 간다.
이런 건 부담스럽다. 이런 게
공격.
나 죽어서 너무 행복해.
취향입니까?
어, 반피까지 깎아놨네.
공격 반피.
다 끝났어?
<laughs>
야, 너무 고맙다, 야.
고맙네. 와, 돌 잘하네.
이런 게 취향입니까?
이 집 리치 잘하네, 씨발.
좋아요. 좋습니다. 건배.
어? 뭐 맞아 안 돼?
도일 아니면 마틴일 거야.
2200 들어갔으니까 돌.
이런 게 취향입니까?
안 닿지?
저도 클리어 있어가지고.
어?
한 명은 더 빠져.
별로 못했죠?
이거, 어, 의미 없.
엘리셔 효과 너무 굉장한데? 너무 행복해.
이런 건 부담스럽군요.
말렙이에요.
저도 말리병.
건.
와, 클리어 딜 봐. 엘리셔 어시 26어시?
이제 18호씨.
<laughs>
어?
나이스.
갑시다. 나 이거 꼬라 박으러 갈게.
이야, 잘해 친구. 침묵 좀 있으면 끝납니다.
아, 안 났네?
빙고.
아.
건. 플레이.
결론 우리 탱커만 고통받음.
아니 근데 그렇게 막 고통받지도 않았는데 나는. 해가지고 하면은 뭐 백업 되게 빨리 와가지고 우리 팀.
아주 만족스럽.
뽑고 갈 거야?
가야 돼.